유월을 보내고 칠월을 맞이하는 꽃 낭아초입니다. 사랑의 노래를 부르는 꽃 낭아초. 낭아초라는 이름은 이리의 이빨을 닮은 풀이라는 뜻으로 꽃이 피는 꽃차례의 모습이 늑대의 뾰족한 송곳니를 닮아서 얻게 된 이름이라고 합니다. 낭아초는 씨앗을 파종하거나 줄기를 잘라서 꺾꽂이로 번식을 합니다. 낭아초는 주로 토사 유출 방지와 정원수로 적당한데 바닷가나 중북부 지방 내륙에서도 도로 절개지, 사방공사 또는 관상용으로 심고 있다고 합니다. 낭아초의 꽃말은 사랑의 노래를 부르는 꽃이라고 하는데요. 오늘 우리 함께 낭아초를 보면서 낭아초와 함께 사랑의 노래를 불러볼까요? 사실 저 이 낭아초가 싸리꽃인 줄 알았어요. 아, 싸리꽃이고는 너무 예쁜데 라고 의아해 의구심을 가졌는데요. 검색을 해보니 낭아초인 거예요. 이리 이빨을 닮아서 낭아초라는 이름을 가진 사랑의 노래를 부르는 꽃 낭아초. 이것 보셔요. 너무 예쁘죠? 제 놀이터 꽃길, 꽃담하는 꽃길 그 구간에 이 낭아초가 흐드러지게 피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요. 이렇게 아주 흐드러지게 피어 있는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어, 이것으로 저 놀이터 울타리를 하고 싶을 정도로 오늘 낭아초에 푹 빠져버렸어요. 나무 이름 가운데는 이름만 들어도 그 나무의 생김새를 짐작할 수 있는 나무들이 있는데요. 작살나무도 이러한 이름을 가진 나무의 하나입니다. 그렇다면 이 나무의 어느 부분이 작살처럼 생겼을까요? 바로 나뭇가지입니다. 작살나무의 가지는 어느 것이나 원줄기를 가운데 두고 양쪽으로 두 개씩 정확히 마주보고 갈라져 극락없는 작살 모양입니다. 작살 가운데서도 셋으로 갈라진 삼지창으로 셋으로 갈라진 가지가 다시 작살 모양으로 하며 셋으로 갈라지기를 예외 없이 반복합니다.
작살나무는 학명이 Callicarpa japonica인데요. 그리스어로 열매가 아름답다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영어 이름도 beautyberry로 열매에게 주는 최고의 찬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를 비롯해 중국이나 동양권에서는 열매의 아름다움에 천진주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오늘은 또 제 놀이터 꽃길에서 벌노랑이를 만났습니다. 벌노랑이 군락을 만났는데요. 금계국이 하도 많아서 금계국인 줄 알고 지나치다 우연히 발견했습니다. 벌노랑이를 노랑돌콩이라고도 하는데요. 노랑돌콩은 강장제와 해열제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엄청 귀엽고 화사한 도, 노랑돌콩이에요. 노랑돌콩, 노랑벌노랑이. 이렇게 만난 벌노랑이 군락입니다. 벌노랑이 꽃말은 다시 만날 때까지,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계속 예쁜 모습 보여주세요. 라고 노랑돌콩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예쁘게 노래하고 예쁘게 꽃길 걷고 예쁘게 살아보자고. 지난번에 우리 독자님들과 제가 저에게 숙제낸 꽃 이름 드디어 알아냈습니다. 바로 달구지풀입니다. 달구지풀은 털갈퀴나무와 함께 녹비식물에 속합니다. 달구지풀은 꿀이 많아 밀원식물로도 적합하다고 합니다. 향기도 좋아서 관상용으로도 좋을 듯 합니다. 이렇게 좋은 달구지풀의 꽃말은 평화입니다. 제 놀이터 꽃길에 있는 이 달구지풀은 서너 종류의 색상이 있습니다. 이렇게 찐 보라색과 연보라색, 찐 핑크색, 어, 그 중간중간 사이에 색도 보였는데요. 아마 그것은 피는 시기와 지는 시기에 색상이 달라지는 모습일 것 같습니다.
달구지풀에 앉아서 나비가 춤을 추고 있네요. 정겨운 모습이죠? 좀 전에는 진한 색이었는데 이것은 연보라색. 이렇게 달구지풀이 군락으로 있습니다. 향기도 얼마나 좋은지요. 이렇게 찐 보라색도 있고요. 달구지풀이 흐드러지게 핀 달구지풀 군락들입니다. 제가 저에게 냈던 숙제를 오늘 이렇게 할 수 있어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달구지풀의 군락에서 아주 평화로움을 선사합니다. 유월의 꽃 개망초도 여전히 정겹게 하늘거리고 있습니다. 오래 보고 자세히 보아야 예쁘고 사랑스러운 들꽃처럼 우리 독자님들 오래 자세히 함께하고 싶습니다.